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자 이제 오늘은요, 어, 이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이 마태복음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잘 아시는 대로 산상설교라고 합니다. 이 산상설교 중에서 오늘 읽은 본문 이 칠 장 십삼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산상설교의 결론 부분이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산상설교, 주님의 가르침, 가르침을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한 산상설교의 적용 부분을 다루고 있는 것이 오늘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이미 이 본문을 읽어보았습니다만 이 산상설교의 결론 부분은요, 어, 두 문, 그리고 두 나무, 그리고 두 건축자를 서로 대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산상설교의 마지막 결론 부분은요, 첫 번째 두 문, 두 번째 두 나무, 세 번째 두 건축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제 사, 그 산상설교를 자세하게 살펴보진 않았습니다만, 여러분 산상설교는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천국에서 시작해서 천국으로 마칩니다. 아멘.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면 벌써 한참 전에 다루긴 했습니다만 마태복음 앞부분에 그 산상설교의 서론 부분이 바로 팔복인데요. 팔복의 첫 번째 복이 뭐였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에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천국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팔복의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이 뭐냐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래서 여러분 팔복도, 팔복도 천국에서 시작해서 천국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팔복 처음 천국으로 시작해서 또 결론 부분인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면서요, 여러분 이 산상설교는요 어디에 중점을 두고 있냐면요, 천국에 집중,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천국으로 끝나는 것이 바로 산상설교, 설교이고요. 이 산상설교의 핵심은 천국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맥락 있죠? 천국에서 시작해서 천국으로 끝난다고 하는 이런 맥락에, 맥락에서 보아야 우리가 오늘 살펴볼 두 문, 두 나무, 두 건축자를 대조하는 의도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면 두 문 중에서 어느 문으로, 문으로 들어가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두 나무 중에서 어떤 나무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두 건축자 중에서 어떤 건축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한 답변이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라, 칠 절까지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두 문 중에서 어느 문으로 들어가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자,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탄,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두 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은 무슨 문입니까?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고요. 두 번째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이 두 가지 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 그러니까 여기에 오늘 등장하는 십삼 절, 십사 절에 등장하는 문, 문도 사람의 출입을 위한 문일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문은 뭐와 연관이 되어 있냐면요, 생명과 그리고 멸망과 연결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문은 단순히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이런 문이 아닙니다. 자, 그럼 여러분 십삼 절을 한번 눈으로 따라오시면서 한번 보시, 보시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의 특징은 어떠합니까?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에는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거기 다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문이 어떻다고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다. 여러분, 작은 것보다 큰 게 좋죠. 그, 그리고 길은, 길은 어떻다? 길은 넓다. 그 문 뒤로 나 있는, 문이 크니까 문 뒤로, 뒤로 나 있는 길은 넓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적다 많다? 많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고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 사람 들어가는 자가 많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떻다고요? 결과는 멸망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십사 절 보시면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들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자, 문은 넓습니까? 좁습니까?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습니다. 길은요? 길은 협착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찾는 자가 적다 많다? 적다. 예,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들이 거기 들어가 있죠. 문이 좁고 길, 길은 또 협착하고 찾는 자가 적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뭐라고요? 결과는 생명입니다.
자, 여러분, 이 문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생명과 멸망을 결정하는 문, 이 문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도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여러분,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생명과 멸망을 결정하는 문은 전적으로 예수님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참 복음, 다른 말씀, 다른 말씀으로 드리면 진리라고 말할, 말할 수 있는 것이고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반대되는 거짓 복음 혹은 비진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 복음, 다시 말하면 진리를 따르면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비진리, 거짓 복음을 따르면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고 넓은 것으로 표현되고 있고, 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길이, 문이 좁고 길이 협착한 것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한번 여러분 곰곰이 이 부분 한번 묵상해 보시면 곧 알 수가 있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자기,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육 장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진 않았습니다만 여러분 이 마태복음 육 장의 말씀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육 장에서 말씀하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자기 중심적인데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갖고 신을 섬깁니다만, 그러나 실질적으로 신을 섬기는 것 같지만 철저하게 자기의 행복과 복을 위해서 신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그, 그, 그 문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왜요? 자기 이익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과 안위보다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문으로는 적은 사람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문, 큰 문, 넓은 길, 찾는 이가 많은 그 길을 현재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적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좁은 문, 협착한 길, 또 찾는 이가 적은 그 길로 가고 계십니까?
결단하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좁은 그 좁은 문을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그 좁은 문 끝에는 생명이 기다리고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넓은 문, 그 길 끝에는 멸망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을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요. 두 나무 중에서 어떤 나무가 되시겠습니까? 자, 어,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자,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아멘. 이제 십칠 절, 그러니까 십오 절 이하에서는요, 두 나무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나무를 비유하고 있는데, 첫 번째 나무는 좋은 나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나무는 못된 나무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나무의 의미를 살펴보기 전에 십오 절 한번 보세요. 십오 절은 어떻게 시작되고 있죠? 십오 절? 십오 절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십오 절 보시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그러면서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두 나무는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 거짓 선지자와 그리고 참 선지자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문맥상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고 하는 이 말에는 우리가 두 가지 의미를, 의미를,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 말은 뭐냐면 첫 번째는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이런 뜻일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거짓 선지자로 전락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런 의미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할 뿐만 아니라 한편으로는요, 내가 거짓 선지자로 전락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거짓 선지자이고 어떻게 거짓 선지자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까? 목사님, 여기 선지자라 그러면은 뭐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우리와 해, 우리와는 상관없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럼 누가 거짓 선지자이고 어떻게 거짓 선지자로 전락할 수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도 거짓 선지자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거짓 선지자를요, 첫 번째 나와 있던 이 그 문, 문의 비유 한번 연결시켜 보면 그 의미가 분명해집니다.
자, 어떤 사람이요, 큰 문 앞에 서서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오는 그 큰 문입니다. 큰 문 앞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큰 문으로 들어가셔서 넓은 길로 평안히 가십시오. 이 길은 여러분들에게, 당신에게 행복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유혹하는 자가 있다면 이 사람은 거짓 선지자입니까? 참, 참 선지자입니까? 여러분, 큰 문, 넓은 길 끝에는 멸망이 있는데 그 길로 들어가도록 소개하면서 이 길이 당신에게, 이 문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유혹하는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입니까? 참 선지자입니까? 거짓 선지자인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거짓 선지자들이 그랬어요. 구약시대의 선지사도, 선지, 선지서를 읽어보면 거기에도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가 나오는데요. 거짓 선지자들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병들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우상숭배하면서 살아가면서 죽을 병에 걸렸는데 그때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 그랬습니까? 평강하다, 평강하다, 이렇게 듣기 좋은 말만 했습니다. 백성들은요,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만 듣고 그, 그 말에, 그 거짓말에 아멘, 아멘 하다가 결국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멸망을 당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그 다음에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이 거짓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렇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이 거짓 선지자이고, 이십삼 절에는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이들을 향해서 불법을 행하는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이 불법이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뜻은 우리에게 무엇으로 주어졌냐면요, 성경으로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표준인 성경대로 하지 않는 것이 불법이고요, 그 유일한 표준, 표준인 성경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이 바로 거짓 선지자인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 보세요. 이십이 절. 자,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날에 시작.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아멘. 선지자 노릇도 하고요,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그것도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들을 거짓 선지자로 의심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쫓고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도 행한 이들을 주님께서는요, 내가 너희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한다 할지라도 유일한 표준으로 주신 이 성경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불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는 너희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이와 같은 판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자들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일한 표준으로 주신 이 성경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불법이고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고 내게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막론하고 성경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일한 기준으로, 기준으로 주신 바로 성경에 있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행하는 자가 참 선지자예요. 성경대로 행하지 않는 자가 거짓 선지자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기준이며 우리의 유일한 기준이 되는 성경대로 행하심으로 좋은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되시기를, 또 주님 앞에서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 참 선지자로 인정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세 번째인데요. 이제 두 건축자 중에서 어떤 건축자가 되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인데요. 이십사 절입니다. 자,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두 문 비유에서 두 나무 비유로, 그리고 두 나무 비유에서 지금 두 건축자의 비유로 점점 점점 이제 그 전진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 문이 뭐라 그랬죠? 참 복음과 거짓 복음, 그리고 진리와 비진리를 비유한다고 말씀을 드렸또, 드렸죠. 자, 두, 두 나무는 무엇을 상징한다 그랬습니까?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상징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두 건축자는 누구를 상징하는 것일까요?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주님께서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데, 이 세 가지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사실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께서는요, 얘들아, 문도 많다, 길도 여러 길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오직 두 문, 오직 두 나무, 오직 두 건축자가 있을 뿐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은요, 자신이 알든지 모르든지 간에 두 문 중에서 하나에 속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나무 중에서 하나에 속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두 건축자 중에서 하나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아예 저는 건축과는 상관이 없으니까요, 성경에 나오는 두 건축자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죠. 누구나가 다 진리냐 혹은 비진리냐, 그리고 넓은 길이냐 협착한 길이냐, 또 좋은 나무냐 못된 나무냐, 그리고 지혜로운 건축자냐 어리석은 건축자냐, 여기에 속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건축자의 비유에서는요, 무엇이 대조가 되냐면요, 우리가 이미 본문을 통해서 읽어보았습니다만 반석 위에 세운 집과 모래 위에 세운 집으로 대조가 되고 있고요, 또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으로 대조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건축자이고, 어떤 사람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건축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건축자이고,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가 어리석은 건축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 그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반석 위에 세운 집과 모래 위에 세운 집에 대한 이 비유를 조금 해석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조금 더 살펴봐야 될 단어가 있는데, 여러분 이십이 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절. 자, 이십이 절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죠? 이십이 절은 그날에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자, 이십삼 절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때.
자, 산상설교의 결론 부분에서 이십이 절은 그날에, 이십삼 절은 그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그날과 그때는 언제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최후 심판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산, 산상설교의 결론은요, 그날과 그때, 다시 말하면 최후 심판으로 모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건축자가 지혜로운 건축자였는지 어리석은 건축자였는지 드러나는 때가 언제입니까? 평상시에는 여러분 둘 다 안전해 보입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이나 모래 위에 지은 집이나 평상시에는 다 둘 다 똑같이 보이고 안전해 보입니다. 그러나 언제 판가름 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면 그때 비로소 그가 지혜로운 건축자인지 어리석은 건축자인지가 판가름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디, 부딪히는 때가 되면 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와, 집을 새로 지어야 되겠다. 모래 위에 집을 지었더니 집이 너무 약해서 그냥 무너져 버렸는데 다시 지어야 되겠다. 여러분, 이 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그때는 이미 최후 심판의 때예요. 마지막 때인 것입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는 것은 최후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개인적으로 적용해 보면 개인적인 종말의 날, 다시 말하면 개인의 죽음의 때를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임종의 때, 임종의 때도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는 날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요, 임종의 때면 너무 늦습니다. 임종의 때는 너무 늦어. 우와, 돌아보니까 내가 모래 위에 집을 지었네, 어리석은 건축자였네, 이렇게 깨닫는 순간 이미 너무, 너무 늦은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시련의 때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시험의 때를 허락해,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개인의 종말을 맞기 전에, 너무 늦어지기 전에 이 땅에서 우리가 시련의 때, 시험의 때를 겪으면서 내 신앙이 지금 어떤 기초 위에 세워져 있는지를 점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과연 내 신앙의 집이 반석 위에 세워져 있는지 아니면 모래 위에 세워져 있는지를 점검하고 반석 위에 세우는 지혜로운 건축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시련을 주시고 시험을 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평상시에는 다 똑같이 보이는 것 같아요. 평상시에는. 예, 반석 위에 집은 그 지, 집을 지은 것, 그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이나 모래 위에 세워진 집이나 평상시에 똑같이 보이는 것처럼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자들의 삶이 똑같아 보여요. 뭐 교회를 다니나 예수님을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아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시련의 때가 찾아옵니다. 광야의 시기, 어둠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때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절망하고 저 나락 아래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조금 마음의 동요가 된다 할지라도 신앙 위에 딱 서서 딱 붙잡아서 주님께서 나에게 이와 같은 일을 주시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그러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그렇게 하고는 주님과의 관계를 점검해보고 나의 믿음을 점검해보면서 내가 반석 위에 세워진 자인지 모래 위에 세워진 자인지를 점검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늦기 전에 내 신앙의 상태를 점검하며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십육 절에 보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자, 여기에서 행하는 자란 무엇을 행한다는 것일까요? 또 행하지 않는, 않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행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까? 자, 이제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산상설교 전체를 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좀 종합을 해보면, 산상설교에서 주님께서 행하라고 하신 것은요, 우선적으로 보면, 우선적으로 보면 팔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복의 사람이 되어서 앞부분에 서른 부분에 나와 있는 대로요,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풀어서 말씀을 드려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씀을 드리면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하는, 그렇게 행하는, 행하는 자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려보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산상설교의 삶을 살기를 사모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려고 하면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최우선 순위에 두고 살려고 하면, 이 땅에서 그와 같은 삶을 살려고 하면 핍박이 따르고요, 고난이 따릅니다. 그래서 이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고요, 이것이 좁은 길로 행하는 것이고, 집을 반석 위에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이 일월 일일이잖아요. 수요일이잖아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교인들 중에서도 오늘 예배드린 날인가? 어, 일월 일일인데 이렇게 잊어, 잊어버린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니 무슨 일월 일일 날 교회를 가? 아니 그럼 일월 일일 날 교회 안 가면 또 언제 가요? 여러분, 우리 기준이 다릅니다. 주님과 약속한 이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린 거잖아요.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믿는 사람들은 이상합니다. 좋은 일 있으면 먼저 누구에게 영광을 올려드려요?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일보다도 주님의 일을 우선이고, 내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도 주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우선이고, 내 생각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우선으로 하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이, 이 땅에서 이렇게 살려고 하면 손가락질을 받을 수가 있고 핍박을 당할 수도 있고 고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핍박과 고난과 조롱과 손가락질을 꿋꿋하게 믿음으로 참으며 앞으로 나가는 것, 바로 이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좁은 길로 행하는 것이고 집을 반석 위에 세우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 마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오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유일한 표준으로 주신 성경을 신앙과 삶의 원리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는 말씀대로 행하는 삶, 말씀을 성취하는 삶, 그래서 기도와 말씀에 전, 전, 전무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오백사십육 장, 오백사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백사십육 장 찬송하시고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